접동새가 된 누이. 아득한 옛날 깊은 산골짜기에 사이좋은 오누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오빠의 이름은 돌쇠, 누이의 이름은 순이였습니다. 돌쇠는 듬직하고 마음이 따뜻한 청년으로 자랐고, 순이는 해맑은 웃음과 고운 심성을 가진 아름다운 소녀로 자랐습니다. 부모님은 두 아이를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정답게 살아가는 모습에 늘 흐뭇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하지만 행복한 시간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순이가 열여섯 살 되던 해 갑자기 마을에 무서운 전염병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속수무책으로 병에 쓰러져 고통스러워했고, 순이의 부모님 역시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결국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부모님을 잃은 돌쇠와 순이는 세상에 단둘만 남겨졌습니다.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잃은 슬픔은 너무나 컸지만 서로를 의지하며 힘든 시간을 견뎌냈습니다. 듬직한 오빠 돌쇠는 동생 순이를 극진히 보살폈고, 순이 역시 밝고 씩씩하게 자라며 오빠에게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몇 년 후 돌쇠는 어엿한 청년으로 성장했고, 순이 또한 꽃처럼 아름다운 아가씨가 되었습니다. 마을에는 순이의 고운 자태와 상냥한 마음씨에 반한 젊은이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 중에는 소셜 마을의 부잣집 아들인 김도령도 있었습니다. 김도령은 순이에게 첫눈에 반해 열렬히 구애했고, 순이 역시 순수한 마음으로 김도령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돌쇠 또한 김도령의 됨됨이를 살펴본 후 두 사람의 혼인을 허락했습니다. 순이가 좋은 사람을 만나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는 오빠의 마음에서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일이 순탄하게 흘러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순이가 김도령과 혼인을 약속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내샤크니 소문이 마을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김도령에게 이미 정혼한 여인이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것도 아주 담닝 약혼이라 함부로 깨기 어려운 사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순이는 그 소문을 듣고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사랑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다는 슬픔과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막막함에 밤낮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돌쇠 역시 동생의 슬픔에 가슴 아파하며 김도령에게 찾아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김도령, 정말로 네게 정혼한 여인이 있는 것이냐? 어찌하여 내 동생에게 거짓으로 구애하여 이리도 큰 상처를 주는 것이냐? 돌쇠의 매서운 추궁에 김도령은 당황하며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그는 담닝 약혼을 쉽게 깰 수 없었지만 순이 또한 진심으로 사랑했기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결국 김도령은 담닝 약혼을 깨고 순이와 혼인할 용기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는 순이에게 눈물로 사죄하며 웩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버림받은 순이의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깊었습니다. 순이는 매일 밤 김도령을 그리워하며 눈물을 흘렸고 점점 웩 몸과 마음은 병들어갔습니다. 돌쇠는 그런 동생을 안타깝게 바라보며 어떻게든 웩 위로하려 했지만 순이의 슬픔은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순이는 꿈속에서 하얀 옷을 입은 странный 노인을 만났습니다. 노인은 슬픔에 잠긴 순이에게 나지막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너의 슬픔이 너무나 깊어 보는 이의 마음까지 아프게 하는구나. 만약 네가 간절히 원한다면 슬픔도 괴로움도 없는 먼 곳으로 날아갈 수 있는 새로 태어날 수 있을 것이다. 순이는 잠시 망설였지만 더 이상 이 고통스러운 현실을 견딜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간절한 마음으로 노인에게 부탁했습니다. 부디 저를 슬픔 없는 곳으로 데려가 주세요. 다시는 이 아픈 마음을 느끼고 싶지 않습니다. 순이의 간절한 원의에 노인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순이가 다시 눈을 떴을 때 웩는 우죽 작은 새 한 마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웩의 털은 밤하늘처럼 검었고 가슴에는 붉은 슬픔을 간직한 듯 붉은빛이 감돌았습니다. 새가 된 순이는 가장 먼저 사랑하는 오빠 돌쇠에게 날아갔습니다. 하지만 이미 웩 모습은 прежний 순이가 아니었습니다. 돌쇠는 슬픈 눈으로 창밖의 작은 새를 바라볼 뿐 그것이 자신의 사랑하는 동생 순이라는 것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순이는 슬픈 마음으로 오빠의 주위를 맴돌며 애절하게 울었습니다. 접동, 접동, 웩 울음소리는 마치 오빠, 오빠 하고 свою боль 슬프게 들렸습니다. 하지만 돌쇠는 그저 슬픈 울음소리를 내는 작은 새라고만 생각할 뿐이었습니다. 결국 순이는 오빠 곁을 떠나 밤마다 슬피 울며 온 세상을 날아다니는 새가 되었습니다. 웩 슬픈 울음소리는 밤하늘을 가르며 온 산과 들에 애처롭게 울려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밤에 들려오는 슬픈 새소리를 듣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슬피 우는 여인의 울음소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후로 사람들은 그 슬픈 울음소리를 내는 새를 접동새라고 불렀습니다. 접동새는 밤마다 슬픈 울음소리로 свою боль в сердцем зовет 듯 울었고 그 울음소리에는 사랑하는 사람을 그리워하는 애절한 마음과 슬픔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접동새가 된 누이의 이야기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과 슬픔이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기는지, 그리고 그 슬픔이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슬픈 전설입니다.